고승열전 경봉대선사.
1938년 5월 21일 이날 경봉스님은 군청과 경찰서의 성화에 못 견뎌 하북학교 모임에 참석하셨는데, 이 모임은 일본군이 인도지나 반도 서주를 함락한 데 대한 경축 행사였습니다. 조선을 삼키고 만주를 삼킨 데 이어 일본은 대동아 전쟁을 일으켜 난로 전쟁이 확대되어 가고 있던 바로 그 무렵이었지요. 기고만장해서 입에 거품을 내물고 떠들어대던 일본 경찰서장의 연설 아닌 연설을 듣고 절로 돌아온 경봉스님은 기분이 몹시 언짢으셨습니다. 그날 밤 스님은 시자를 가만히 불러들이셨습니다.
너는 내일 아침에 산내 암자에 사발통문을 돌려야 할 것이야.
무슨 말씀이시온지요, 스님?
머지않아 우리 사찰에도 큰 화가 미칠 것이니 이 일을 대체 어찌하면 좋을지 모르겠구나.
무슨 일이온데 이러십니까요, 스님?
종각에 걸려있는 저 범종을 어찌할 것인고.
무슨 말씀이시옵니까요, 스님? 어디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요?
일이야 벌써 일어난 것. 일본 아이들이 갈수록 전쟁을 크게 벌이고 있으니 머지않아 곡식 공출이 심해질 것이요, 쇠붙이까지도 긁어가게 될 것이다.
쇠붙이까지 긁어가게 될 것이라니요, 스님?
옛부터 난리가 일어나면 쟁기와 보습을 녹여 창과 칼을 만들었으니 불을 보듯 뻔한 일 아니겠느냐.
아니, 그러면 스님.
종각에 걸린 큰 범종이야. 어디다 감출 수도 없고 거짓말도 할 수 없고.
하오나 스님, 저렇게 크고 무거운 종을 어느 놈이 감히 들고 나갈 수 있겠습니까요?
무진막지한 저 녀석들이야 쇠가 필요하다 하면 깨트려서라도 가져갈 것이다.
아니, 그러면 스님.
그러니 나는 산내 각 암자에 사발통문을 돌리되 운반하기 쉬운 종이나 쇠북은 되도록 빨리 떼어서 은밀히 간수하도록 하고, 아침 저녁 종을 치지 말고 목탁을 쳐서 대신하도록 해야 할 것이다. 내 말 알아들었느냐?
예, 스님. 잘 알겠습니다요.
그리고 바로 그날 밤 경봉스님은 시자를 데리고 극락암으로 올라가 대나무밭 뒤에 흙구덩이를 파괴하시고는,
그래, 이만하면 됐다. 자, 그럼 이걸 가마니로 잘 싸서 그 구덩이 속에 묻도록 해라. 자,
예. 아니, 스님. 이 쇠북은 임금님께서 우리 극락암에 하사하신 그 쇠북이 아닙니까요?
아, 그러게 미리 묻어두자는 게라. 그리고 이건 불보살님과 너와 나 이렇게만 알고 있어야 한다.
예, 스님. 염려 마십시오.
자, 그럼 어서 가마니로 잘 싸도록 해.
예, 스님.
이 쇠북을 다시 파내어 제자리에 걸고 마음껏 칠 수 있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경봉스님이 예견했던 대로 결국 조선 총독부는 증발령을 내리고 곡식과 철물, 심지어는 송진까지도 공출하게 하는 무서운 수탈 정책을 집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우리나라 방방곡곡 사찰에서도 아까운 범종을 빼앗기는 수모를 겪어야만 했으니 이때 없어진 귀중한 불교 문화재는 이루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았습니다. 영축산 통도사 산내 암자까지도 일본 순사들이 수색하기 시작했지요.
이거 보시오, 스님.
아, 예, 말씀하시오.
아니 그래, 이 절간에는 쇠붙이로 만든 게 한 가지도 없단 말입니까?
아니올시다. 쇠붙이로 만든 것이라면 몇 가지 있습지요.
그럼 어서 내놓으시오. 대체 뭔 멋이 있어?
보다시피 이 암자는 산속에 들어앉은 암자라 쇠붙이로 만든 큰 물건은 없고 있다면 그저 수저 젓가락 몇 벌 있지요.
아니, 이 스님이가 이거 사람은 놀리는 겁니까 뭡니까? 아, 이렇게 오래된 절간에 종이 하나도 없단 말이야?
워낙 가난한 절이라 종 같은 건 없고 세수 때야만한 쇠북이 하나 있긴 있었소이다만 그것도 몇 년 전에 어느 엿장수가 들어간 모양이요.
자, 그렇단 말이야. 놋쇠로 만든 밥그릇이라도 다 내놓으시오.
아, 우리 암자에서는 놋쇠 밥그릇을 사용하지 아니하고 나무로 깎은 발우를 쓰고 있소이다.
아하, 나 이런 참 이거 절간 절간 해도 이렇게 가난한 절간은 처음 보겠다. 아, 야, 이거 재수없구나.
다른 절간으로 가자.